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삼십 대 당대표 당선이 의미하는 것이라는 제목입니다. 거창하진 않고요. 그냥 생각나는 거 주저리 주저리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는 좀 했거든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한마디로 이겁니다. 변할 거다, 변할 거다, 변할 거다 했는데 진짜 변했다. <laughs> 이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어, 전문적으로 정치 평론을 하는 분들의 어떤 식견에 따라갈 수준은 전혀 아니고 그냥 혼자서 책 읽는 어떤 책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어떤 정치적인 어떤 나무를 보면서 분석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밖에서 저기 밖에서 봤을 때 숲을 보고 드는 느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할 거다, 변할 거다, 변할 거다 했는데 진짜 변했다. 어, 저는 좀 유기적 인과관계, 유기적 상관관계, 이 유기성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여기는 스타일 같아요. 어, 그러니까 하나의 현상을 단면적으로 해석하기보다는 좀 유기적으로 함께 해석해야 되는 여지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음, 변한다, 변한다 했던 그 핵심 키워드는 이공삼공 밀레니얼 세대의, 어, 정서와 밀레니얼 세대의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트렌드 코리아, 소비 어떤 시장에서의 흐름을 빗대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트렌드 코리아가 일 년 단위로 빅데이터 알고리즘 어떤 그 자료를 통해서, 그러니까 장기 예측은 좀 거짓말이 많아요. 전문가라 하더라도 자기들 나름대로 예측, 어, 그, 뭐야, 학술적으로 예측 어떤 방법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사십 년, 이천사십오 년 이런 일을 어떻게 예측을 하겠습니까? 근데 그런 장기적인 예측은 신뢰도가 떨어지는데 일 년 단위의 데이터 기반의 예측은, 어, 나름대로 성공, 어, 성공률, 예측 성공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어, 한국의 대표적인 서적이, 어, 트렌드 코리아죠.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 서울대 소비 트렌드 분석센터에서 일 년마다 내는 책인데 그 책에 대한 호불호도 굉장히 뚜렷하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불호에 가깝고요. 그러나 제가 불호로 느끼고 있다고 해서 그 책이 갖고 있는 상징성이나 저력 자체를 무시하는 것도 좀 별로인 것 같아서, 제가 왜 트렌드 코리아를 얘기를 드리냐면, 어, 꼭 한국 버전에선 트렌드 코리아인데 미국에서도 엇비슷한 책이 더 많이 먼저 나왔어요. 거기에서 계속 말하는 게, 어, 밀레니얼 정서, 이 밀레니얼 세대가 소비력을 갖게 되면서, 근데 이 밀레니얼 세대는, 어, 디지털 문화나 어떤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문화나 굉장히 체득된 어떤 정서로 마음껏 누리는 시-, 어, 세대죠. 그리고 오프라인의 어떤 가능성과 오프라인에 굉장히 친숙한 동시에 온라인도 굉장히 친숙한 부분이죠. Z세대는 훨씬 더 뛰어난 부분이고, 근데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이, 이런 어떤 다른 감성, 다른 감성이라고 하는 이공삼공 밀레니얼 세대가 소비력을 갖다 보니 점점 더 기업이 밀레니얼 눈치를 보는 거죠. 왜? 소비권을 자기가 이제 소비력을 행사하는데 여기에 가치를 투영해서 그냥 어떤 실리만 따지는 게 아니라 가치를 함께 투영해서 구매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밀레니얼 세대의 어떤 정서가 어, 한국의 트렌드, 소비 트렌드를 주도할 것이다라고 했던 게 사 년 전, 오 년 전부터 천천히 천천히 나오더니 이번 연도 트렌드 분석에서는 열 가지 중에 다섯 가지 이상이 밀레니얼 세대가 밀레니얼 세대와 연관돼 있는 정서가 이게 곧 한국의 트렌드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던 부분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개념이 화폐투표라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상식에 어긋나거나 소위 말해서 갑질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딱, 어, 드러나 버리면은 이런 기업을, 이런 기업이 판매하는 상품을 의도적으로 안 사버리는 거죠. 이걸 이제 화폐투표라는 개념으로 몇 년 전 책에서 말씀, 말을 했던 것 같은데, 이 화폐투표의 개념이 지금은 제도권 정치 영역에서의 투표로 이어졌습니다. 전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뭐랄까 기존 상식이라고 하는 헤게모니가 어 이제 탄핵 사건 이후 어 시즌에는 저쪽으로 확 넘어갔죠. 상식이라고 여기는 이 사람들이 보수 정권에서 이제 나꼼수 스피커들을 주축으로 어 보수 정권이 있을 때 구 년 동안 피해자 코스프레나 어떤 상대방 악마, 어 악마 framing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음모론이나 대안언론이라고 하면서 그 기술적 그 짐, 기술적인 어떤 발전 때문에 팟캐스트 서비스가 발달되면서 거기에서 기폭된 게 이제 나꼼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만 듣다 보면 새로운 기술력과 새로운 어떤 논법으로 친근하게 정치에 대해서 대중적으로 설명이 되다 보니까 또 여기에서 가미된 게 음모론 플러스 취재잖아요. 취재. 해당 그 기관에 있는 친 자기들과 같은 색깔의 이제, 어, 전문가라고 하거나 거기에 일하고 있는 사람이거나 그 한 사람의 말을 직접 마이크를 대고 이렇게 들려주고 그런 것들을 대안 언론, 뉴 미디어를 통해서 이렇게 들려줘 버리니까 어, 이게 신빙성이 굉장히 높다고 판단을 했던 거죠. 구 년 동안 그런 framing이 성공적으로 안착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막상 정권을 차지하고 나서 입법, 행정, 사법부에 아주 막강한 입김을 불어넣는데 현실적으로 보이는 건 좀 다르단 말이죠. 그리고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기 때문에 어 이제 뭐랄까 수비를 해야 되는 입장에 가려야 될 것들이 더 많거든요. 그리고 어 깨끗할 줄 알았고 공정할 줄 알았는데 이 사람들이 옳다고 여기는 그 이념의 방향성이 가리키는 거짓의 근본이 있기 때문에 이게 안 맞는 겁니다. 현실이랑 잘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이 밀레니얼 세대가 노무현 정권 때는 너무 어렸다고 치더라도 점점 나이를 먹다 보니 어, 화폐 투표나 뭐 이 사람들의 정서가 점점 사회적 주류라고 이렇게 드러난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다가 이번 정권이 너무 좌클릭, 이념적으로 좌클릭하다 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이념, 이념은 끝났다, 이념은 끝났다. 이게 상식적이어 보이는데 본인들이 너무 좌이념적으로 반서구 문명적인 가치를 너무 달려가고 있으니까 지금도 뭐 국적법이나 국가보안법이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아이 뭐야, 자유민주주의라는 어항은 깨지지 않고 여기에서의 기질적 어떤 뭐야 보수성이나 기질적 진보성이나 이런 건 자연스러운 거야. 이게 무너질 리는 없어 하다가 점점 아 이건 아니지 않나, 이건 아니지 않나 하는 그 뭐랄까 상식적으로 인내할 수 있는 그 임계점을 도달했던 어떤 시즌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 상식의 헤게모니가 천천히 천천히 넘어오다가 저번 보궐선거 때부터 화폐투표의 개념에서 이제 화폐가 빠져버린 거죠. 실제로 제도권의 어떤 영향력을 이 정서가 행사하는, 그리고 이거에 연이어서 지금 당대표가 그렇게 됐다고 하는 건 어, 이런 식의 어떤 내러티브로 설명하는 것도 무리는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보궐선거 다음에 어, 이 보궐선거가 의미하는 거 영상 짧게 찍어드렸을 때 거기서 이제 젠더 이슈가 좀 어, 중점이 될 것 같다라고 말을 했는데 어, 본의 아니게 이게 젠더 이슈가 부각이 됐습니다. 제도권에서 가장 뜨겁게 다루는 이슈가 됐었어요. 왜 그러냐면 보궐선거에서 이공삼공 남자들이 어, 자기들이 적폐라고 생각하고 손가락질했던 곳, 너네가 좋아서 찍은 건 아니고 얘네가 싫어서 찍은 거야 라고 하지만 어찌됐건 이쪽을 찍었단 말이죠. 근데 그 찍었던 마음의 동기 중에 이 사람들이 체득적으로 느끼는 아주 실질적인 문제가 젠더였단 말입니다. 이 문제도 임계점을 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공론화를 하기 위해 여러 어, 애쓰신 분들이나 여러 채널이나 이런 분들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하간 그래서 어, 처음에는 먼저 깨어있는 분들이 어, 외쳤고 이 년 전에는 극우 framing을 너무 쉽게 당했잖아요. 근데 어찌됐건 극우 framing을 당하는 사람과 좀 별도의 포지션이라고 어, 주창할 수 있는 뭐라고 해, 뭐라고 해야 되지? 여하간 그런 세력인지 뭔지 그건 모르겠지만 상식의 헤게모니를 갖고 왔다. 그러면 그 상식의 헤게모니를 저 사람이 잘했었냐? 그건 아니라고 보고 이 시대의 어떤 타이밍적으로 좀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맞아떨어지는 부분이냐? 이걸 설명해 드리려면 밀레니얼 감성이 도대체 뭐냐? 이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밀레니얼 감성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겁니다. 서구 문명적 요소가 더욱더 많다. 한국 정서가 네스퀵이라고 하면 어, 네스퀵 한 세 스푼? 그리고 서구 문명적 정서가 네스퀵 한 스푼? 많아야 일 점 오 스푼? 근데, 어, 이 기성세대가 쌓아왔던 그 노력의 열매들을 우리가 처음부터 먹고 자란 세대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알게 모르게 Z세대는 더, 어, 더 진할 수 있고요. 저희들은 한국 정서와 서구 문명 정서의 네스퀵 스푼의 비율이 엇비슷하거나 서구 문명적 네스퀵 스푼이 좀 더 많은 세대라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으로 말하면 개인의 권리, 자유민주주의에 의한 개인의 권리가 체득된 세대라고 할 수 있고, 그런데 이제 서구 문명적인 어떤 기준이나 어떤 그 원리적인 토대가 좀 약하신 분들은 어, 뭐랄까요? 좀 유아론적인 이기주의의 팽창으로 또 빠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긍정적 의미에서는 개인의 권리가 어느 정도 상식과 합리에 의거해서 나오는 세대, 그러니까 공정, 공정 이런 이슈가 연결되는 부분 같고, 근데 또 이게 부정적으로 이 건강한 서구 문명적인 어떤 원리, 자유민주주의 원리가 이 약화되거나 변질된 상태에서 그걸 받아들이면은 유아론적 이기성이 팽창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사회가 분열될 수 있는 분열주의적 요소가 갖고, 어, 이쪽에서, 어, 파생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어, 많이 돌아왔지만 그래서, 그래서, 어, 젠더 이슈를 통해 그분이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젠더 이슈가 뭐냐? 비상식과 상식의 싸움이었다. 어, 서로 당파적 싸움에서 너가 비상식이야, 너가 비상식이야 이런 정치적 framing 말고 국민 정서로서 보편성을 띈 어떤 논리 가운데서 이 분열주의자 쪽의 논리는 당파적 논리예요. 당파적 논리. 지금은 페미 정권이라고 하, 하면서 이 정권에서 입법하려고 하는, 그리고 행정명령으로 발의하려고 하는, 발의되고 있는, 이미 아주 깊숙이 발의되고 있는 피씨주의적 젠더 이데올로기에 의거해서 말이 안 되는, 자기들이 주창하는 이념적 신념에 의거한 아주 말도 안 되는 논리, 이 사람들의 논리를 위한 논리였으면 지금 이 반대급부에서 일어나는, 어, 보편 국민의 상식에 의거한 논리는 뭐냐면 남자와 여자의 아주 자연스러운 차이, 차별이 아니죠. 그리고 양성평등, 이런 우리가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인 줄 알아? 이게 아닌 건 아닌 거야 라고 하는 이 건강한 임계점이 넘은 건강한 보편적인 목소리가 드디어 이 밀레니얼 세대에게 설득이 됐고, 어, 반대급부가 너무 비정상적으로 나오니까 그, 어, 뒤편에 있는 검은 의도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고 이건 아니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른 세대는 자기가 취업, 취업을 하거나 뭐 대학교를 다니거나 이걸 잘 모른단 말이에요. 어른 세대가 알 수 있는 거는, 어, 직장이 있겠죠. 직장. 어, 성교육도 받아보시고 이러면은 야, 요즘 사회가 무섭구나. 뉴스 랭킹 뉴스도 보시고. 근데 우리 밀레니얼 세대는 좀 더 가깝습니다.
어, 내가 군대 갔다는 이유만으로 뭐 면접에서 좀 뒤처진다는 체득적 느낌, 그리고 내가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역차별을 당하는 게 실제 내 취업 문제, 그리고 실제 내 직장 문제, 실제 내 어떤 중고등학생들은 이제 학교에서의 문제, 페미니즘을 옹호하시는 여자 선생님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닌 분들이 훨씬 많아요. 네, 적지 않다는 거예요. 페미니즘을 옹호하는 교사들이 적진 않다. 남자들이 억울해하는 권리를 찾기 위한 싸움, 뭐 이런 것으로도 볼 수 있겠으나 전 좀 더 좀 넓은 시-, 어, 시야각으로 보는 게 좀 맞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가정, 부부, 그리고 남자 여자의 어떤 기본 그 구성 단위가 부부니까. 그러니까 남자의 권리도 권리인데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건강한 상식에 의거한 논리가 어, 중요한 거 아닌가. 그게 지금 이공삼공 밀레니얼 세대가 원했던 것 아닌가. 아무래도 제가 어, 종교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종교적으로 마무리하자면, 종교계에서도 아직도 이 밀레니얼 감성이 뭔지 모르면 답이 없다. <laughs> 종교계는 이기고 지고 투표를 안 하는 어떤 구조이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여기서 그러면 밀레니얼 감성을 받아들여야 된다. 이게 복음에 타협을 하자는 말이 아니고 역설적으로 진짜 복음대로 사는 모습을 어, 교회가 앞장서서 보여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교회의 위기설이 있을 때마다 본질로 돌아가자. 그것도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 본질로 돌아가자고 하는 그 단상의 위치가 바뀌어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권위주의를 타파하자 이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크리스천들의 정서 자체가 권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니까 우리는 나의 인생의 자아의 주권을 주께 내어드린 사람이기 때문에 수평적 인간관계가 맞다? 이게 저는 반성경적이죠. 그러니까 성경적이려면 말과 설교의 내용뿐만 아니라 뭔가 진짜 친복음적으로 근본주의 framing을 받는다더라도 진짜 잘못된 근본주의와 복음주의, 신본주의에 의거한 뭔가 그 복음, 세상이 욕을 하든 손가락질하든 우리가 밀고 나가야 될 복음의 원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말 그대로 진짜 음모론, 유튜브에서 음모론 막 보면서 우르르 우르르 이거 말고, 이거 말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밀레니얼 크리스천 세대가 가장 원하는 게 뭐냐면 역설적으로 진한 복음이다. 진한 복음. 그래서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의 책이 이 시대에 더욱더 절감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배인가 쇼인가. 청년들 위한다고 하면서 교회에서 힙합 가수 불러야 되는 게 아니고, 힙합 가수를 욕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서 회복해야 될 건 어느 가수 캐스팅하는 게 아니고 목사님의 신앙과 생활의 합일시를 의거한 진짜 백이 야성 넘치는 복음이 아니겠는가. 굉장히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신학원에서 어느 세대보다 더 뛰어난 신학적 견해를 갖고 있는 다양한 어, 전문성을 갖춘 성직자들이 어느 시대보다 많은데 역설적으로 가장 청년들이 물, 썰물처럼 빠져나오는 시기가 또 이 시기거든요. 뭔가가 안 맞는다는 거죠. 뭔, 뭔가가. 그렇습니다. 뭐 이 종교 얘기하면은 교회 얘기하면 막 또 열받으니까. 어, 결론입니다. 의미하는 바가 뭐냐? 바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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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뀐다라 했는데 진짜 바뀌었다. 앞으로 이 바뀜, 전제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 바뀜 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누구도 모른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짜, 하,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냥 나꼼수 세대에 <laughs> 잘 모르는 애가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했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보다음통찰, 인사이트 텔러, 책 읽는 사자였습니다. 뿅!